식량 관련주하고 일단 육계 관련주, 수산 관련주 이런 걸 좀 보려고 그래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포트 정리를 할 때, 그 관심 종목 정리를 할 때 이 섹터별로 정리를 다 해놔요. 그러니까 정말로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월봉 바닥에서만 싸게 사놓으면 얘네들이 결국은 뺑글뺑글 돌아가면서 무슨 테마가 나와서라도 뛰긴 뛰거든요. 그동안 아마 이 비료 사료 안 본 지가 한참 됐을 거예요. 왜냐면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예를 섹터들이 예전 세력들이 많이 이렇게 얌얌한 다음에 원체 우측산을 걸었기 때문에 주식은 우측산에 건드는 건 아니죠. 주식이 좌측산과 우측산이 있죠. 정점이 있고 주식은 매집이 있고 상승이 있고 하락이 있고 매집이 있는데 예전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면서 이 곡물 관련주들은 다 여기를 찍었어요. 찍었다가 우하향을 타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선 단 한 번도 비료 사료를 찍은 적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어차피 더 떨어질 거니까. 근데 어느 순간 열어봤더니 바닥바닥 거리고 있던 애들이, 근데 바닥바닥 거리고 있다가 드디어 빵 터지고 두 번째 팍 날아갔습니다. 대표적으로 팜스토리가 그랬죠. 왜 그런가 봤더니 결국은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서 또 하나가 지정학적 리스크도 좀 생기고 했고, 또 하나가 이제 흑해에 대한 문제가 좀 있죠. 곡물 협상이 중단될 수 있다는 우려감이 좀 있어요. 특히 달걀 가격도 좀 많이 올라가고 있고, 이 닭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간다네요. 6개월이 4, 6일 전보다 줄어, 아니다, 달걀 가격은 좀 조정을 받았다, 그죠? 조정 받는 것 같고, 이렇게 6개월이 4, 6일 전보다 줄었다고 합니다. AI 때문에 이제 농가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거고, 또 하나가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흑해 뭐죠? 곡물협정 연장 중단, 이게 곡물협정에 대해서 해야 되는데 연장 중단 얘기가 좀 있어요. 지금 G7이 좀 열리고 있는데 여기서도 러시아에 대한 모든 그 수출을 아마 그 전면 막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 있어가지고 실제 이제 물가에 대한 부담감이 더 크죠. 근데 우리가 시장을 이해할 때는 단기 테마가 있고 장기 테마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가 봐야 되는 장기적인 안목을 갖고 봐야 되는 테마는 2차전지, 그죠? 특히 분리막이나 이쪽 음극재 아직 안 간 애들, 얘네들을 보셔야 되는 거고, 또 하나가 반도체. 반도체 중에 많이 안 간 애들, 저기 높은 애들 말고 아직도 바닥바닥 그리고 있거나 지금 얼마 전에 빵빵빵 때렸죠. 얘네들이 조정권을 쫙 들어왔다가 얘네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또 하나가 이제 제약주 같은 경우도 바닥권에 있는데 미래 가치가 있는 좋은 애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바닥에 있다면 얘네들 관심 갖고 보셔야 되죠. 전기차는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 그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걸 저는 장기 테마로 봐요. 장기성 테마로 보기 때문에 그냥 내가 이런 친구들 사면 일일비하지 말고 그냥 뭐 1년, 2년, 3년 잘 모아가고 잘 끌고 가서 이런 거 한두 종목으로 내가 주식으로 큰 돈을 벌어야 되겠다. 이게 이제 장기 테마인데 사실 단기 테마라는 것도 있어요. 예를 들면 단기 테마가 뭐냐면 이제 일종의 뭐 선거와 관련된, 그죠? 이런 게 단기 테마죠. 선거와 관련된 테마주들 또는 뭐가 상장 안 돼요. 그러면서 뭐 상장 이슈로다가 같이 뜨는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 또 하나가 지금처럼 가치주. 그러니까 아까 이런 성장주고 비료라든가 사료라든가 농사 쪽이 물론 예전에는 이쪽 가치주가 엄청나게 올라갔거든요. 이 그 전쟁이 터지면서. 근데 누가 또 가치주가 끝도 없이 올라간다고 그래가지고 다 고점에 물렸죠. 다시 다 떨어졌습니다. 근데 근간에 이제 이런 비료주와 사료주들이 단기 테마로서 내가 막 2, 3년 끌고 갈 건 아니고 단기 테마로서 우리에게 수익을 줄 수 있는지 이 섹터를 한번 볼 거예요. 사실은 이 얘기를 금요일 아침에 좀 해드렸거든요. 근데 금요일 날에도 이 친구 해드렸고 이 친구 잘 날라갔어요. 이틀 연속 날라갔죠. 그러니까 팜스토리 볼 때도 여기였어. 그래서 금요일 날 굳이 비료 사료주 하실 분들은 오늘 하루 정도 더 보셔야 됩니다 했더니 시장이 안 좋을 때 유일하게 또 얘들만 뛰었죠. 원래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단기 테마 정도로만 보면 되는데, 대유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비료 쪽 이슈가 좀 있긴 한데 이게 이슈가 하나 있죠. 좀 안 좋은 이슈가 있어 떨어졌으니까 대유를 좀 빼놓고, 물론 원체 주가 싸기 때문에 5일선 기준 매수하시면 되는데 요 급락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한번 해야 된다 보시고, 우진 BNG 같은 경우 보면 이제 월봉에서 보면 아직 위치가 낮죠. 근데 추세가 우상향으로 틀어진 건 아니에요. 이 5개월 선을 돌파해주느냐 못해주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고, 예전에 이 곡물주가 잘 올라갈 때도 우진 BNG는 그렇게 크게 못 올라갔어요. 그래서 주봉에서 보면 5선 위에 있기 때문에 5선 근처 매수 깨자마자 손절, 즉 21선 근처 매수고 깨자마자 손절하시는 게 좋고, 아직 다른 곡물주들이 뛰는 거에 비해서 전혀 거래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이 친구가 주도주로 뛰나가기에는 좀 힘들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비료나 사료 쪽을 좀 보셔야 되는데 이게 우성인데 앞전에 대량 거래가 터져 들어와 있고 또 한번 또 들어왔고 또 들어왔죠. 이러면 우성 같은 경우는 한번 뛸 확률이 있어요. 월봉에서 보면 완벽하게 추세전환 하셨죠. 지금 5개선 위에 있어요. 자, 주봉에서 보게 돼도 우선 위에 있죠. 단지 수급선 맞고 떨어졌는데 우성 같은 경우가 만약에 음봉이 떨어져서 20원 지켜주고 나간다거나 240을 뚫어주고 나가게 되면 중요한 매수 타임이 돼요. 1차 박스권을 뚫었기 때문에 우성은 한 번쯤은 잘 움직일 수 있다. 이런 친구들 가지고 막 미래 가치가 어떻고 하면서 길게 끌어가기는 좀 그렇죠. 그죠? 단지 단기 테마성으로 보시는 게 맞고, 조비 같은 경우가 이제 거래의 변화가 확실하게 생겼죠. 우린 거래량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항상 모든 주식에 대해 가장 기본적인 판단은 거래량이 중요해요. 주식은 미래에서 오지 않는 한 떨어지고 올라가는 걸 맞출 수 없기 때문에 대응 영역이죠. 그런데 이러한 대응을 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잡아야 될 기술적 지표 중에 하나가 거래량이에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제 이 방송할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내가 주식 공부를 하겠다 그러면 다른 건 몰라도 서점에서 최소한 거래량에 관련된 책 한 정도는 보자. 어떤 책이든 상관없어요. 유명하신 분인 거면 더 좋고, 그 외국에서 성공 투자하시는 분들 거면 좋은데, 거래량에 관련된 책 한 권 정도는 무조건 읽어야 내가 그래도 아, 거래량 공부 좀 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런데 조비의 월봉의 위치는 사실 애매하긴 한데 어쨌거나 바닥을 많이 확인시켜준 친구고, 주봉에서 보게 돼도 확실하게 우선이 올라탔죠. 그리고 거래량이 살짝 늘었어요. 거래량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거래량의 크기예요. 예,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28만 주기 때문에 지금 막 거래량이 한번 터지면 몇 천만 주, 몇백만 주 터지는데 28만 주가 뭐가 많지? 예, 생각할 수는 있잖아요. 그런데 거래량보다 더 중요한 게 거래량의 크기인데 이 거래량의 크기가 압도적이죠. 웬만한 거래량을 다 잡아먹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래량이야. 그래서 지금부터 그냥 5일선만 깨지 않으면 조비는 또 한 번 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남해화학 같은 경우도 이제 확실하게 들어왔는데 월봉에서 보게 되면 바닥권이죠. 우리가 예전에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처음 일어났을 때 엄청 높은데 이런 데서 주식을 사는 게 아니라 바닥권에서 주식을 사고 있기 때문에 물려도 사실은 크게 걱정할 게 없죠. 제가 알려드렸죠. 우리나라 지수가 지금 조정이 들어올 건데 241선 위에 산 종목들은 잘못하면 여기가 다시 와요. 분할 매수를 잘 해놓거나 제가 이제 현금화를 잘 해놓으시라고 하신 분들은 바닥권에 다 사시면 되는 거고, 얘네들은 아직도 240 밑에 있는 데서 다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지금부터 잘 보셔야 돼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5일선만 깨자면 남해화학 같은 경우도 앞에 있는 모든 물량을 싹 다 잡아놓은 대량 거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5일선 근처 매수 깨지 않으면 또 빵 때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경농 같은 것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 얘기 뭔 얘기냐면 지금 비료주가 흐름이 무척 좋다는 거예요. 월봉에서 보면 5개선 위에 있죠. 주봉에서도 5선 위에 있어요. 추세의 전환과 턴이 완벽히 됐죠. 된 상태에서 거래량, 이 밑에 있는 이 정도의 거래량은 다 잡아먹는 거래 한번 터졌고 앞전에도 대량 거래가 빵 터졌죠. 그러면 자, 여기서 좋게 보고 있어. 그냥 못 가더라고. 예, 이걸 다 맞출 수 있는 건 아니죠. 주식은 대응 영역이죠. 그래서 이 시장이 그렇게 안 좋은 이틀 동안 얘네들이 올라왔기 때문에 물론 시장이 좋으면 오늘 같은 날 음봉으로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시장의 조정이 또 한 번 들어올 수 있고 다시 한번 빵 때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비료주 3개 정도 보셔야 되고 또 이쪽에서는 효성오앤비가 대장이에요. 사실 주식을 할 때 이제 급등주라든가 좀 빠른 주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결정적으로 대장주를 하시는 게 좋아요. 이쪽은 항상 효성오앤비가 대장이에요. 효성오앤비를 좀 보게 되면 월봉의 위치가 좀 굉장히 낮죠. 낮은 데다가 주봉에서도 위치가 낮아요. 단지 이제 수급주선 맞고 떨어질 때 조정이 들어올 건데 그냥 240선 안 깨면 매수, 깨면 손절이에요. 이제 한일사료 같은 경우가 사실은 이쪽에서는 부대장 역할, 옛날에 이 친구가 대장이었었는데 제가 항상 알려드렸거든요. 여기를 조심하라고. 지금 2차전지 중에 여기 있는 거 많아요. 제가 조심하라고 그랬죠. 먼저 2차전지가 이렇게까지 떨어지진 않겠지만 내가 주식을 사고자 하는 위치가 이 회사가 성장 가치가 있든 말든 절대 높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쨌건 이쪽 예전에 세력분들이 잘 매집을 하고 크게 수익을 냈다가 우측산에 있었기 때문에 저는 우측산의 주식을 절대 사지 말라고 그래요. 단 한 번도 한일사료가 중간에 뛴 적이 많아요. 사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위험하니까. 마찬가지인 거예요. 지금도 우측산이긴 한데 약간 멈췄죠. 그래서 딱 20개선 깨지 않을 때까지만 가능해요. 깨면 그냥 뚝 떨어져요. 얘 제자리 찾아요. 그래서 주봉에서도 수급선 맞았죠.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얘를 꼭 사고 싶다. 요렇게 앞에 매물대가 하나가 있어요. 요 자리가 얼마냐면 정확하게 5,200원이에요. 그래서 5,200원을 훼손하지 않는 선상에서 매수. Yes. 깨면 바로 손절이에요. 무조건 손절이에요. 우측산 여기서 잘못 걸리게 되면 주식은 다시 꼬리 달고 여기도 오고 여기도 오고 제자리로 오게 돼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우측산은 조심하시고. 이런 단기 테마성이에요. 다 얘네들은. 그러니까 막 엄청나게 시장에서 막 이렇게 가져가는 게 아니라 조심해야 되고, 카나리아 바이오는 되도록이면 기술적으로만 보는 건데 위험하죠. 20선 근처에서 깨지면서 매수, 깨면 손절이고, 고려산업 같은 경우도 확실한 거래 변화가 들어왔죠. 지금 이쪽이 다 이래요.
자, 고려산업 정도가 5개선 위에 있죠. 주봉에서 돌아나고 있는데 이제 60선 근처에 찍었죠. 그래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지고 눌러주고 또 터졌기 때문에 한번 또 뛸 확률이 있어요. 내가 단기를 하겠다 그러면 역시나 고려산업 같은 친구가 5일선 근처에서 매수 깨면 손절이에요. 팜스토리가 난리가 났죠, 요새. 팜스토리 아직도 좋아요. 월봉에서 보면 일단 20개월선이 원래 단기적인 목표가예요. 20개월선 그런 의미가 있어요. 한번 깨면, 20개월선 한번 깨면 굉장히 속을 쉬게요. 속을 쉬게 되고 다시 찍을 때는 이 자리가 목표가가 되게 돼요. 딱 맞고 떨어졌죠. 신기하지 않아요? 딱 맞고 떨어졌고 주봉에서 육수 맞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를 매수하시려면 기다렸다가 정확하게 5일선이 떨어지는 자리가 되면 매수, 대신에 깨자마자 손절이죠. 자, 신송홀딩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래 변화 다 생겨서 다 이래 얘네들. 그래서 신송홀딩스 같은 경우도 5일선만 깨자면 다시 매수, 깨면 손절이고, 대주산업 같은 친구도 흐름이 좋고, 특히 한국맥널티가 흐름이 좀 좋아졌는데 이 월봉에서 아주 바닥권에 있어요. 이 친구가 바닥권에 커피 쪽 관련이죠. 이제 밀크 인플레이션도 생겼지만 사실 커피도 좀 만만치 않아요. 예전에 대량 거래가 잘 들어와 있고 조용하죠 지금. 그러다가 순간 거래이 살짝 변화가 생겼죠. 한국맥널티 같은 친구들은 또 재무가 엉망인 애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데 사놓으면 크게 위험할 건 없어요. 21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이고 다시 한번 이렇게 11월 26일 또는 이렇게 그 2월 1일처럼 빵 때린 것처럼 다시 한번 뛸 수 있다. 단기로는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대주산업도 마찬가지예요. 대주산업도 242선 밑에서 바닥바닥 그리다가 지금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당연히 5일선 근처 매수고 깨면 손절이죠. 한탑도 마찬가지인 거고, 한탑의 흐름이 제일 좋죠. 지금 잘 올라가죠. 무슨 얘기냐면 지금 전체적으로 비료 사료주들의 흐름이 좋다. 그러니까 단기 테마로서 지금 시장이 무너지고 이러는데 2차 전지가 얘네들이 조정이 받았을 때, 그리고 어떤 그 지금 잘 나가는 이제 성장주들이 조정을 받았을 때 갑자기 가치주인 얘네들이 흐름이 좋아질 수 있고, 대동스틸 스틸 관련주들은 중국 경기 지표가 상당히 좋아지고 있어요. 제가 쇼창세에 올려놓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국 경기의 부양은 사실은 의류 쪽이라든가, 의류 쪽 아시죠? 의류 쪽이라든가 또는 그 농기계 쪽, 철강, 특히 이쪽이 좋아지는데 철강 쪽에서는 대동스틸이 농기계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꾸준히 보시는 게 좋고, 앞쪽에 대량 거래가 잘 들어와 있죠. 잘 들어와 있고, 대동금속이라든가 이제 아세아텍, 특히 대동금속 같은 경우는 이제 손 대지 않는 게 좋고, 아세아텍 정도는 볼만하죠. 240을 그냥 뚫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사지 말고 눌러주면 이렇게 음봉으로 두 번 떨어지면 다시 중요한 매수 타임이 됩니다. 자, 이렇듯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서 이제 모든 걸 다 들고 갈 수는 없지만 특히 2차 전지라든가 반도체라든가 이런 애들 무조건 관심권에 두셔야 되는데, 단지 테마라는 게, 주식시장에서 테마라는 게 단기 테마가 있고 중장기 테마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단기 테마로 볼 때 비료, 사료 이쪽은 하루 이틀, 2, 3일, 이번 주 정도까지는 눌림목을 줬다 하더라도 한두 번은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돼요. 즉 단기성으로 나온 좋은 거고, 내가 어떤 긴 안목을 갖고 6개월, 1년, 2년 들어갈 때는 반도체라든가 2차전지라든가 음극재, 양극재 잘 공부해 보시고 분리막이라든가 이런 쪽을 보는 게 좋다. 그리고 이 전기차, 특히 앞으로 전기차 시장은 무조건 오기 때문에 전기차가 오고, 그 전에 수소 관련주들 중에 또 수소 관련주 중에 아주 좋은 애들이 있어요. 우리나라가 이제 2차 전지에서 이제 수소 섹터로 이동할 확률이 높은데 태양광이라든가 이쪽에서 반드시 관심 갖고 봐야 될 종목들은 멤버방에 따로 모아놨거든요. 그런 친구들이 이게 잘 안 떨어지는 경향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멤버방에서 있다가 8시 30분에 같이 한번 보기로 하고, 이제 사료전 여기까지 보고 잠깐 물 한 잔 마시고 HLB 얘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제 5월 달에 다음 달이죠. 얼마 안 남았죠. NDA가 있기 때문에 뭐 리보세라닙 관련해서 HLB를 물 한 잔 먹고 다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